고스트닥터의 정지훈, 김범, 유이, 손나은이 더할 나위 없는 최강 팀워크로 안방극장을 사로잡을 준비를 마쳤습니다. 고스트닥터는 각기 다른 매력을 지닌 다채로운 캐릭터들의 향연으로 케미 맛집 드라마의 저력을 과시할 예정인데요. 이들이 서로의 호흡에 대한 진솔한 생각을 밝혔습니다. 정지훈은 몸을 공유하게 되는 제 단짝 김범군과 호흡이 굉장하다. 두 사람의 껌딱지 케미스트리가 여러분에게 빵빵 터지는 웃음을 안길 예정이다라며 찰떡 호흡을 자랑했고요. 김범은 정지훈 선배님과의 호흡이 너무 좋다. 일 인 이 역을 연기해야 되기 때문에 혼자서 만들 수가 없다라며 아낌없는 존경을 표했습니다. 유이는 또래 배우들과 연기하다 보니 화기애애한 현장 속에서 즐겁게 촬영에 임하고 있다. 네 사람의 케미에 많은 기대 부탁드린다라고 배우들의 시너지에 대한 자신감을 드러냈고요. 손나은도 가장 많이 함께 촬영하는 김범 선배님이 워낙 잘 챙겨주셔서 연기 호흡도 좋다. 정지훈, 유이 선배님 역시 항상 유쾌한 모습으로 촬영을 이끌어주신다라며 무한 신뢰를 드러냈습니다.